의성군은 서민경제의 핵심인 의성읍 염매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칠월 십일일부터 염매시장에서 영업할 독특한 아이디어를 가진 청년 상인을 모집합니다. 염매시장 청년상인 입점자 모집 계획은 침체되고 있는 전통시장의 신선한 젊은 청년들의 영업활동을 통해 활기를 불어넣고 창업에 필요한 재원을 지원해 청년 창업으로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입니다. 현재 염매시장에는 총 마흔한 개의 점포에 음식점 아홉 개 등 서른다섯 개의 점포와 비영업 점포 여섯 개로 이중 두 개 비영업 점포에 청년 상인을 입점시켜 고령 토착화되고 있는 염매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염매시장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방침입니다. 염매시장 청년상인 모집 인원은 두 명으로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사이의 음식점 경영 희망자에 일 인당 이천만 원을 창업에 필요한 점포 인테리어 비용과 임차료 등으로 지원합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모집하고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의성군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을 참조하면 됩니다.